가면서도 배려했어.
왜?
그래서 너 많이 힘들었잖아.
아, 형 제발 형이 얘기해.
야, 땀나는데? <laughs> 이게 뭐래?
나 노하우가 없습니다. 궁금하시죠? 방송을 통해서.
안녕히 가세요.
고아성 양이 이제 개인 짐을 가져와서.
왜?
우리는 아무도 멀미 때문에 못하는데 아성이가 거기서 막 어!
거기서 막,
아성이가 이번 기회에 몸을 만든다고.
막,
어, 막 힘 있는 여자가 막 요즘에 추세야 막 이러면서.
프레스 좀 준비해 주세요.
단백질 쉐이크 막 만들어서 먹고 막.
음, 궁금하시죠? 방송을 통해서. 네.
요리는 네 명이서 조금씩 다 번갈아 가면서 했고요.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성웅 형, 형수님이 보내주신 음식과 또 규필이 어머님이 보내주신 음식이 있어요. 우리 밑반찬들이. 그 두 가지가 가장 기억에 남는 음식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.
너 왜, 이거 오시는 거 지가 다 하냐?
응?
그러니까.
그러니까.
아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뭐 좀.
아니 뭐 나도 내 와이프한테 얘기할 수 있잖아. 뭐 왜 네 혼자 임마 고기필 엄마랑 형수 뭐?
어, 난 개인적이라 그랬잖아. 형수님 잘 먹었습니다.
아, 너무 잘 먹었습니다.
어머니 잘 먹었습니다.
아.
어머니 잘 먹었습니다. 그게 아니고 저만
배멀미가 뭐죠? 배멀미가 뭐야?
형만 안 했어요.
엄청 했어요. 삼 일 동안 하고 그 김남길 배우는 하나도 안 했어요. 조리하러 들어갔었을 때 그 안에 들어가면 백 퍼센트 다 뛰쳐나오는 거예요. 십 분 만에. 그러니까 배 안에서는 막혀 있는 데서 뭘 보며, 보고 있으면 안 돼요.
맞아, 맞아.
배 밖에 많이 있어야 돼요. 처음에 배에서 잘 되게 즐겨야 좀 멀미를 덜하지.
응? 즐기면 멀미 안 해?
지금 뭐 나는 일도 안 하고
넌 즐겨, 뭐 즐기지
아니 그게
즐기지도 않았다는 얘기야?
못했다는 거야?
아니라요.
그거 같은데?
그거 같은데? 왜?
첫날에 못 즐기셨어요?
아니 첫날에 즐겼죠.
그랬네. 그랬네. 첫날 못 즐겼네.
자, 자, 그러니까
어? 힘들었네.
스트레스 많이 했어요?
이게 배라 이제 아니 바다와 이제 기싸움입니다. 이 기싸움에서 기싸움하면 안 돼요.
바다랑 기싸움하면 안 된다며.
위험해요. 바다가 아, 형 제발 형이 얘기해.
야, 땀나는데? <laughs> 이게 뭐래?
자, 네, 네, 노하우가 없습니다.
성공했다.
예, 직접 타보셔야 됩니다. 예.
맨 앞에. 거기는 좀 상상하시기 힘들 것 같아요.
거긴 아무도 모르는 데지. 거긴 가르쳐, 아성이가 발견한 데니까 가르쳐줘요.
음, 맨 앞에가 선, 어, 선두가 이제 롤러코스터 그 파도 있었을 때 제일 재밌다. 그래서 그걸로 저는 멀미를 극복했어요. 왜냐면 두 시간 동안 아드레날린이 계속 솟구치니까 멀미할 생각이 안 나요.
두 시간 동안 아드레날린이 솟구쳐? <laughs> 지금 질문 그래?
내가 봤어, 형. 솟구치는 거 봤어요.
아니 근데 두 시간 동안 아드레날린이
내가 봤어, 옆에서 봤어요.
아, 저 갑자기 지금.
솟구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따뜻한 온기를 또 느낄 수 있어서 좋았고 둘 다 열이 많아가지고 바다가 진짜 밤엔 되게 추웠거든요. 그래서 둘이 붙어서 잘 땐 되게 좋았어요.
저도 예, 남기명 집으로 아예 이사를 갈까 이번 기회에. 예, 같이 잘만 하더라고요.
예. <laughs> 넌 잘만 했겠지.
<laughs> 제발요.
아니 밤에 이제 밤 항해를 하면 교대를 하잖아요. 그래서 얘네 방으로 깨우러 갔는데 <laughs> 김필이 이렇게 자고 있고 얘는 구석에서 <laughs> 네가 삼분의 일 쓰고 얘가 삼분의 일 쓰고.
그래 맞아. 가면서도 배려했어. 너 코골아도 형이 그냥 잤잖아.
아니 그때라도 참았어야지요.
<laughs> 마음 맞는 사람들과 함께 가요.
그러니까 마음 맞는 사람.
<laughs> 왜냐면 배, 배멀미도 있고 바다가 진짜로 예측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바람도 그렇고 좀 짜증이 날 수 있어. 멀미가 그러면.
맞아, 맞아. 그래서 요번에 느낀 건데 정말 마음에 안 맞는 사람들이랑 가면 조금이라도 정말 딱 요만큼이라도 마음에 안 맞는 사람들이랑 가면 진짜 힘들겠구나. 그래서 너 많이 힘들었잖아.
아, 좀 좋았다니까요, 영철은. <laughs> 예, 좋았어.
네, 그리고 그리고
아, 마음이 맞았잖아.
네? 뭐요?
아니야, 맞잖아.
저요?
다, 다, 다 마음이
저요?
무슨 소리야?
맞는. 어, 우리 다 그래, 좋았잖아.
아, 성해봐. 우리, 우리 그랬어?
어, 아니었어?
왜 그래?
예, 아무튼.
저는 어, 요트 여행 필수템이 하나 있어요. 사람인데요. 김남길이라고. <laughs> 정말 다재다능한 요트 안에서 여러 가지 실력을 발휘하셔서 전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.
우와.
청소, 요리, 뭐 운전.
가장 자기 집처럼 이용한. 예.